제가 아기가 둘인데 둘을 낳고 살이 안 빠지고, 그리고 애 낳은 이후로 손발이 너무 아프고 저리고 그리고 관절통이 너무 심해서 왔습니다. 지금 한 2달째 받고 있고요. 지금 불부항, 침, 한약 먹고 있고, 그리고 약침도 간혹 받고, 그리고 일주일에 2번 정도씩은 화주뜸을 받고 있습니다. 먼저 근육이랑 인대랑 관절 같은 데가 너무너무 편안해져서 그 몸을 움직이는데 굉장히 부드럽고요. 그리고 몸이 조금 순환이 되는 느낌이 들면서 편안해요. 그래서 잠도 잘 자게 되고, 그리고 머리도 맑고, 그리고 무엇보다 살이 2달 만에 한 7kg 정도가 빠져서 너무 좋습니다. 네, 저같이 아기 낳고 그리고 뭐 아기를 안 낳더라도 몸이 되게 차고 냉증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온몸이 전반적으로 균형이 맞춰지는 느낌이라서 정말 건강해지고 이렇게 면역력이 올라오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뭐 지인이나 아니면 주위의 가족이나 한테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